안녕하세요, 가수 임한별입니다.
한 걸음 한 걸음 내게 나 다가서도 될까? 가까워져 오는 네가 꿈만 같아.
그 신곡을 이렇게 미리 공개해드린 적은 처음인 것 같아요. 그래서 좀 저한테도 뜻깊었고 제가 해왔던 음악 스타일과 좀 다른 느낌의 스타일이어서 팬분들이 좀 더 색다름을 느끼시지 않았을까 생각합니다. 일단은 그 긴 제목이 유행했던 시절이 있었잖아요. 그래서 조금 뒷북이 아닌가 생각이 들면서도 오히려 예, 그래도 저는 긴 제목으로 노래를 발표해 본 적은 없어가지고 뭔가 재밌을 것 같아요.
솔직하시네. 네네.
처음에 의도했던 그런 좀 밝은 긍정적인, 예, 사랑에 대해서 긍정적인 느낌을 담아주신 것 같아서 작사가님께 참 고맙다는 말씀 이 자리를 빌어서 전하고요.
네.
제가 썼던 것보다 좀 더 다양한 표현들을 써주신 것 같아서 개인적으로 만족합니다.
네.
넌 왠지 당연했어. 의미 없던 모든 것이 특별해져. 너와 함께 있으면 떨리는
저도 연애도 많이 해보고 이제 지금은 이제 돌아올 수 없는 강을 건넜지만 어디서 만나느냐가 뭐가 중요합니까? 누구를 만나느냐가 중요하죠. 예, 뭐 산 증인 또 여기도 계시고 저도 있고 <laughs> 여기도 계시고. <laughs> 여름에 들어도 될 법한 그런 미디움 템포 곡을 만들고 싶었어요. 그래서 약간 요즘 세대 친구들도 많이 즐길 수 있는 그런 좀 가벼운 그런 곡을 좀 쓰려고 노력을 많이 했습니다. 어, 키적으로도 그렇게 높지 않게 쓰려고 노력을 많이 했는데 어, 그건 어떻게 받아들이실지 잘 모르겠네요. <laughs> 어, 사랑을 시작하시는 분들 아니면 혼자서라도 시작하시는 그런 분들, 뭐 사랑을 시작한 연인분들 모두 들으셔도 참 예쁜 곡이 아닐까 생각을 합니다. 네.
세상 어떤 너로도 표현할 수 없는 걸.
어, 저는 보통 노래로 <laughs> 다 네, 끝장을 봤던 것 같은데 분위기가 제일 중요한 것 같거든요. 그래서 요새 날씨도 좋으니까 뭐 한강 보이는 데서 이렇게 노을이 지는 이럴 때 사랑한다 말로는 담을 수 없는 너 탁 트시면서 분위기를 잡아보시면 좋은 결과가 있지 않을까 생각합니다. 어, 사랑한다 말로는 담을 수 없는 너 어, 열심히 만들었습니다. 어, 많은 분들 또 이 곡을 위해서 열심히 해주시고 있고요. 예쁘게 만들었으니까 예쁘게 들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고맙습니다.
다 똑같은 그 말 사랑한단 말보다 향기 속에서 오랜 고백하고 싶었어. Have I treat you love 너란 마음 너란 얘기 하고파 사랑한단 말보다 사랑한단 말보다.